안에 털이 풍성하게 들어가 있는 가죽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합성 피혁입니다. 리얼 가죽은 아니지만 정말 리얼 못지않게 정말 멋스럽게 나와 있는 거 상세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소매 끝에 똑딱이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똑딱이도 같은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정말 깔끔하게, 그리고 안에 있는 털이요, 전체적으로 온몸을 감싸도록 정말 따뜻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카라 부분에는 조금 더 양털 느낌으로 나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안에 지퍼로 되어 있고 밑에 스트링을 잡아서 또 한번 밑으로 쫀쫀하게 스트링 잡아서 입도록 되어 있는 옷입니다. 우선은 너무나 가볍고요. 팔 부분에는 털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몸 전체가 이렇게 따뜻하게 온몸을 감싸는 느낌으로 포근한 느낌이기 때문에 따뜻하면서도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습니다. 지퍼 잠가서 한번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지퍼 잠그고 이쪽으로 안쪽으로도 똑딱이 한번 밑으로 잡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펄렁거리는 느낌 없이 입으실 수 있고요. 이 넥선도 끝까지 지퍼를 올리면은 목을 다 감싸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얘가 양털 느낌이 목을 다 감싸기 때문에 정말 따뜻하게 추울 때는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정말 멋스럽고요. 이렇게 지퍼를 한 상태에서 살짝 반 정도 접어서 입으면은 이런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퍼를 내려서 카라를 벌려서 입는 것, 또 다 올려서 입는 느낌이 또 틀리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면서도 팔 부분에는 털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그래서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둔탁한 느낌 없이, 그리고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네, 뒤에는 깔끔한 핏으로 검정 색상입니다. 브라운 색상입니다. 브라운 색상 밑에 스트링을 살짝 잡아서 입은 느낌도 너무나 괜찮고요. 살짝 지퍼를 반 정도 내려서 세일러 카라처럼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여기에는 살짝 뽀글뽀글 양털 느낌으로 나와서 너무나 멋스럽게 입을 수 있으면서 안쪽으로는요, 이렇게 융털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포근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색상 두 가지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서 55부터 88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88 모델분이 착용했을 때 너무 끼는 감 없으면서도 편안하면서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자켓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우선은 너무나 가벼워요. 가볍고 따뜻하게 그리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가죽 털 자켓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게 브라운 색상입니다.